자, 이렇게 됐는데 지금 보면은 이 A 지점에서 건물 정면 방향을 향해서 반대편에 포물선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는데 어, 던지려고 한다. 이때 지상에서 최고점은 최소 얼마가 돼야 되냐. 그러니까 최고점은 어쨌든 여기 벽면을 부딪히면 안 되고 이걸 쭉 가서 갔다 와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얘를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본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이쪽 방향에서 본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A점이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이제 이 정면에서 보니까 여기가 어, 구고 여기 팔인 거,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구가 되는 거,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보는 거. 여기가 어, 높이가 구고 여기서까지가 어, 팔이 되는 거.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어, 근데 여기서 지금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면 여기가 축방정식이 여기서 형성될 거고 여기서부터까지가 사, 사만큼 떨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도 어떻게 될까요? 여기도 사만큼 떨어져 있겠죠. 그치? 그럼 여기 얼마였어? 여기가 팔이었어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얼마가 돼야 되냐면 어, 여기가 십육이 되는 거죠. 여기가 십육. 그치? 어, 그러면 여기까지 다 찾았으니까 그럼 얘는 y는 어, 위로 볼록이고 최고차항은 모르겠고 최고 여기 요점과 요점을 지나는 거죠. X, x 여기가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고 어떤 점을 지나요? 요점 사, 구를 지나는 요점이 어, 사, 구를 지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구가 될 거고 어, 사 에이 어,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어, 여기가 a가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십팔, 여기가 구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a가 얼마로 나눌 수 있어? 삼으로 하면 삼, 삼은 구, 어, 삼, 일은 사, 삼, 육, 십팔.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십육분의 삼이 된다. 이렇게 쓸 수 있네요. 지금 보면은 다 찾았죠. 지금 마이너스 십육분의 삼이 될 거고 x, x 마이너스 십육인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최고점의 높이가 최소가 되는 거니까 여기 요 최고점 구하면 되겠네. x에다 뭘 집어넣으면 돼? x에다 여기 전체 십육이잖아요 지금. 그치? 절반 팔 넣으면 되겠네요 지금. 그치? 여기다 팔 집어넣으면 x에다가 아, 팔을 집어넣으면 여기 팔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되겠죠. 꼭지점 팔 집어넣으면 됩니다. 마이너스 십육분의 삼, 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팔 나오겠죠? 플러스가 될 거고 팔, 이 이렇게 하면 사, 삼, 사, 십이. 최고점은 십이 미터가 된다.